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비에스 뉴스 이십사입니다. 구월 중순 이후 사과와 배값이 제십삼 호 태풍 링링의 여파로 희비가 엇갈릴 전망입니다. 사과값은 태풍 피해가 미미해 평년보다 낮고 배값은 낙과 피해가 심해 평년보다 강세가 예상됩니다.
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태풍 링링에 따른 주요 농작물 산지 동향 보고서와 도매시장 경매사들의 예측을 종합한 결과인데요. 강창우 기자가 구월 중순 이후의 사과 배값을 전망합니다.
구월 중순 이후 사과값은 지난해와 평년에 비해 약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홍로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지난해 구월 평균 시세는 삼만 삼천백이십팔 원이었고 평년 구월에는 삼만 팔백팔십구 원을 기록했는데 올해는 이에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제십삼 호 태풍 링링에 따른 주요 농작물 산지 동향에 따르면 사과의 구월 전체 출하량은 전년보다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경연은 올해 사과 생산량을 지난해보다 칠 퍼센트가량 증가한 오십만 칠천 톤으로 전망했습니다. 기상호조로 사과 작황이 지난해에 비해 양호했던 점이 출하량 증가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 태풍에 따른 사과 낙과 피해가 예산, 당진 등 충청남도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발생했으나 그 피해 정도가 크지 않아 출하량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태풍 링링으로 인한 사과 낙과 피해 면적은 영 점 사 헥타르로 올해 전체 사과 재배 면적 삼만 삼천 헥타르의 약 일 퍼센트 수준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구월 달에는 시세가 형성이 작년보다는 많이 낮은 가격으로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많이 합니다.
배값은 지난해와 평년 구월에 비해 강보합세를 띨 것으로 전망됩니다. 신고 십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 지난해 구월 평균 시세는 사만 천삼백육십팔 원이었고 평년 구월 평균 시세는 이만 구천구백육십이 원을 기록했는데 올해는 이보다 높은 가격을 유지할 것이란 예상입니다. 이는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배 낙과 피해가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태풍 링링에 의한 배 낙과 피해 면적은 삼천오백 헥타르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올해 전체 배 재배 면적 만 헥타르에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피해가 발생한 겁니다. 게다가 추석 대목 막바지에 잦은 비로 배 시세가 많이 떨어지면서 농가들이 출하를 미루고 관망세를 보이고 있는 점도 배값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십오 킬로그램 대비해서 오만 원대로 형성될 것 같습니다. 시세는 강보합세 유지할 거라고 생각해요. 오름 올라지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량 자체가 많이 없고 농가들이 물건들을 다 잠궜어요, 지금 현재.
전문가들은 태풍과 가을 장마로 사과와 배 품질이 많이 떨어진 만큼 선별을 철저히 하는 것이 높은 가격을 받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강창호입니다.
배추와 무값은 구월 중순 이후에 다소 오름세를 탈 전망입니다. 태풍 링링으로 인한 피해는 미미하나 가을 장마로 인한 피해가 만만치 않아서인데요. 당근은 제주 지역에만 태풍 피해가 집중돼 당분간 가격 약세를 벗어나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윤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배추 무값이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농업관측보다 높게 형성될 전망입니다. 농경연의 농업관측에 따르면 구월 배추값은 상품 십 킬로그램당 칠천 원 내외, 무값은 이십 킬로그램당 만 원입니다. 제십삼 호 태풍 링링이 지나간 직후에도 피해가 크지 않아 배추무 가격 변동이 거의 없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고랭지 배추무의 주산지인 강원 지역이 태풍 피해를 크게 보지 않아서입니다. 하지만 태풍 이후 가을 장마가 이어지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예상보다 많이 내린 비 때문에 배추무 작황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태풍 때문에 크게 뭐 피해 입은 건 없습니다, 사실. 여러 차례 집중호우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 누적되어 온 작황 피해가 좀 더 커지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특히 배추는 비로 인한 바이러스 발생이 늘어나 가격 상승이 불가피합니다. 다만 추석 이후엔 배추 수요가 급감하기 때문에 출하량 감소에 비해선 가격 상승폭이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월 배추무 평년값은 각각 만 백사십 원과 만 오백구십 원. 전문가들은 배추무값이 오르더라도 평년 수준을 회복하긴 어렵다고 말합니다.
아무래도 성장기 때 좀 성장이 조금 지연되는 게 있었는데 그런 게 잦은 비로 인해서 상품성으로 시장 출하를 못할 것들이 많아졌다. 추석 수요가 주니까 소비가 부진할 걸로 보고 양이 좀 줄어도 크게 뭐 시세가 반등하고 이러진 폭등하고 이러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태풍과 가을 장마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채소류는 당근. 겨울 당근 주산지인 제주도에서 당근밭 오백삼십여 헥타르가 피해를 입어서입니다.
제주도만 놓고 보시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피해가 있는 걸로 조사가 되고 있거든요. 생장기에 당근들이 상당히 그 가물었었어요. 가물은 상태에서 비가 이렇게 자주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당근이 이게 몸살을 많이 한 걸로 저는 파악을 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그 몸살기가 있으면 당근은 이 성장이 좀 정체가 돼요.
하지만 고랭지나 가을 당근 주출하 지역의 피해는 미미한 수준이라 시월까지 당근 수급에 큰 영향을 주진 않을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당초 농경연의 전망대로 구월 당근값은 지난해나 평년보다 낮은 이십 킬로그램당 이만 칠천 원 내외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 당근 재배 면적이 크게 늘어 출하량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구월 당근 출하량은 지난해와 평년 대비 각각 이십삼 퍼센트와 팔 퍼센트 증가하고 시월 출하량은 각각 이십사 퍼센트, 팔 퍼센트씩 많을 전망입니다. 농경연은 태풍과 가을 장마로 인한 추석 이후에 배추무 등 채소류 산지 동향을 보다 철저히 조사한 뒤 조만간 긴급 수급 전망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윤슬기입니다.
일 인 가구와 소가구가 증가하면서 미니 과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 입 크기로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고 껍질 속 영양까지 섭취할 수 있어 새로운 인기 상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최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일 인 가구가 급속히 늘면서 큰 과일보다는 먹기 좋은 새로운 미니 과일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에는 작고 껍질이 없고 아이들도 즐겨 먹을 수 있는 과일을 구매해서 먹고 있습니다. 어, 음식물 처리하는데 오히려 더 수월하기도 하고.
미니 과일은 맛과 크기 면에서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한 입에 먹는 편리함과 껍질째 먹어 껍질 속 영양소까지 버리지 않고 섭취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이런 소비 트렌드로 인해 씨가 없고 껍질째 먹는 홍주 시들리스와 샤인머스켓 포도가 올 추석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포도인 홍주 시들리스는 당도가 십팔 점 삼 브릭스로 높고 산 함량은 영 점 육이 퍼센트로 적당해 새콤달콤하며 은은한 머스켓 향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도입한 품종이지만 국내에서 재배 기술을 개발한 샤인머스켓은 십팔 브릭스로 당도가 높고 알이 큰 것이 특징입니다. 달콤한 망고향과 식감이 좋아 프리미엄 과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입 과일로 인기가 높은 딸기는 그동안 겨울과 봄철에만 먹을 수 있어 아쉬움이 컸습니다. 하지만 농진청이 국내 최초로 구월 초에 수확하는 딸기를 개발해 앞으로는 가을에도 딸기의 인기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겨울 딸기는 겨울에만 꽃이 펴서 그때 한정적으로 나오지만은 이번에 선보이는 고슬 품종은 더운 날씨에도 꽃이 피는 겁니다. 고슬 딸기를 계기로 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나올 수 있는 딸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고슬 딸기는 십이 브릭스로 겨울 딸기와 당도가 비슷하며 수확량이 십 아르당 이 톤으로 겨울 딸기보다 많습니다. 또한 킬로그램당 도매 가격도 만 팔천 원으로 두 배나 높아 농가 소득을 끌어올릴 새로운 작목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과일 한 개 무게가 칠십 그램 남짓한 탁구공 크기의 작은 사과 루비에스도 올 추석 칠십 톤가량이 첫 출하돼 인기를 누렸습니다. 루비에스 사과는 크기가 작아 한 입에 먹을 수 있고 새콤달콤한 맛과 향, 아삭한 식감이 좋아 가족이 모이는 자리나 여행 때도 챙겨 먹기 좋습니다. 농진청은 최근 소비 트렌드 변화 추세에 맞춰 크기는 작고 기능성이 향상된 새로운 과일 품종을 육성하고 해외 도입 품종의 국내 재배 기술 개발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
비농민이 소유한 농지가 급격히 늘면서 지난 삼십 년간 농지 가격이 주거용 토지보다 더 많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현상을 방치하면 농업의 지속 가능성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거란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농지법상 예외적 농지 소유 및 이용 실태와 개선과제 보고서에 따르면 농지가격 상승률은 주거용 토지와 주택부동산과 비교해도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높은 양상을 보였습니다. 농경연은 농지 가격이 급격히 오른 이유를 비농민의 농지 소유 허용과 불로소득 환수 조치가 미흡하다는 점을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농지 전용 등을 목적으로 비농민의 투기 수요가 늘면서 농지 가격이 농업소득과 상관없이 뛴 겁니다. 연구자료에 따르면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주거용 토지 가격은 삼 점 일칠 배 상승한 데 비해 지목상 밭과 논은 각각 사 점 팔일 배, 사 점 삼사 배가 올랐습니다. 이는 이천삼 년 이후 주택부동산, 즉 아파트 가격 상승폭과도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천삼 년 이후 아파트 가격은 같은 기간 일 점 오구 배 상승한 반면 지목상 밭은 일 점 육사 배, 논은 일 점 오육 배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동산 투기가 극성을 부린 제주도의 경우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전국 시도별 농지 실거래 가격 상승률이 십이 점 삼 퍼센트인 반면 제주도는 전국 평균의 다섯 배가 넘는 칠십 점 이 퍼센트의 가파른 상승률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정부가 농지 소유자 이용 실태 파악에 사용하는 농지 원부 등록률이 칠십 퍼센트 수준에 그쳐 정확한 현황 파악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현 농지 이용 실태 조사가 무용지물이란 점도 지적됐습니다. 조사를 통해 실경작 농지가 아닌 경우 처분 명령을 내리거나 이행 강제금을 부과하지만 유예 기회를 부여하는 등 실효성이 낮아 비합법적인 임대차까지 공공연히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비농민 농지 소유가 증가하면서 농업 부분의 신규 유입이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앞으로 이런 문제를 계속 방치할 경우에는 이제 농업의 지속 가능성에도 이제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농지 임대차 신고제도나 이제 등록제도가 반드시 도입되어야지 이런 이제 예외적인 농지 소유 및 이용 제도 파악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비농민 투기 수요와 농업소득과 상관없는 농지가격 상승을 막기 위해 한국농어촌공사를 통한 농지의 공적관리 강화 등 농업인의 안정적 농지 이용을 위한 제도적 보완이 시급해 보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영경입니다.
이색적인 활동을 펼치는 지역농협 임직원을 소개하는 백인백색 코너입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로 오늘이 그 첫 번째 순서입니다. 아프거나 힘들 때 다른 사람을 돌보기가 쉽지 않죠. 반면에 본인이 힘들고 아파봤기 때문에 아픈 사람의 고통을 더 잘 이해하기도 합니다.
네, 젊은 시절부터 봉사에 관심을 갖고는 있었지만 오 년 전 암 판정을 받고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야 진정한 봉사의 의미를 깨달았다는 분이 있는데요. 색소폰 하나로 아픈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웃음을 전하며 봉사의 길을 걷고 있는 홍동기 경기 남양주 별내농협 청학지점장을 김인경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오전이면 요양원에 반가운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꽤 무게가 나가 보이는 짐도 익숙하게 옮기고 음향을 조율하는 손길도 능숙합니다.
에코를 빼주시고 여기는 에코를 약간 올려주면 되는 거니까 그거 맞춰주시고.
농협 지점장이라는 직함을 버리고 오늘은 펜 대신 색소폰을 들었습니다.
아픈 사람한테 가장 좋은 거는 즐겁게 해주는 거거든요. 제가 아플 때 그 테레비 연속극을 안 봤어요. 퇴원하고서도. 슬픔은 자꾸 마음이 우울해지고 가라앉고 또 딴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신나게 웃고 나고서 즐겁게 하게 되면은 그런 생각이 없어져요. 그래서 아, 이런 데 계신 분들도 생각을 바꾸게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본인 역시 오 년 전 혈액암의 일종인 백혈병 판정을 받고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홍동기 지점장. 찾아가는 소리우리라는 봉사단체에 속해 이 년째 공연 봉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홍 지점장의 봉사 참여는 이 단체가 처음이 아닌데요. 농업과 봉사에 관련된 자격증만 열 개가 넘고 속해 있는 봉사단체도 여러 개입니다. 처음엔 봉사가 그저 이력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선택이었지만 암 선고를 받은 이후 봉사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돈을 받고 하게 되면 노동이 되는 거고요. 내가 즐겁게 일을 하면은 즐거운 마음에서 그게 봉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을 즐겁게 만족하게 행복하게 해준다면 그게 봉사가 아닐까요?
공연이 시작되고 홍 지점장도 빨간색 나비 넥타이와 땡땡이 포켓치프로 한껏 멋을 부립니다. 공연 봉사에 참여한 지 이 년이 다 돼가지만 여전히 무대에 오르기 전 긴장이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홍동기 색소폰 자, 우리 연주자 지점장님 모시고
신나는 연주곡에 자리를 박차고 나온 사람들의 한바탕 춤판이 펼쳐집니다. 이 시간만큼은 잠시나마 아픔을 잊었으면 하는 홍 지점장의 마음이 색소폰 선율을 따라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이날만은 여느 인기 스타가 부럽지 않습니다. 하지만 즐거워하는 이들을 보며 오히려 힘을 얻는 건 자기 자신이라는데요.
아직도 제가 뭐 백 퍼센트 어, 완치됐다고는 볼 수 없지만은 그래도 그런 분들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은 저도 상당히 즐겁고 어, 저도 하나의 힐링이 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오랜 투병 생활로 아픈 이들의 마음을 오롯이 이해하고 공감하게 됐다는 홍동기 지점장.
평일엔 점잖고 위엄 있는 직장인으로, 주말엔 빨간 나비 넥타이의 사나이로 그가 이 특별한 이중생활을 멈추지 않는 이유입니다.
가장 인상 깊은 게 뭐냐면은 부부가 와 계시더라고요, 거기에. 근데 한 분은 부인이신데 어, 뇌졸중과 치매가 너무 심하셔가지고 전혀 기억을 못하고, 네. 남자분은 이렇게 그렇게 심하지 않는 편인데 남자분이 휠체어 끌고 다니고 그렇게 했는데 나란히 앉아가지고 음. 그 다른 사람이 공연할 때 같이 박수 쳐주고 이렇게 안내해주고 다정한 그런 모습이 좀 뭘 <clears throat> 좋았어요.
아픈 사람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어쩌면 위로와 이해일지 모릅니다. 그는 오늘도 색소폰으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희망을 전합니다. 엔비에스 뉴스 김인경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제십삼 호 태풍 링링으로 피해를 입은 도내 서른한 개 시군의 신속한 응급복구 및 안정도모를 위해 도 재난관리기금 십억 원과 특별교부세 오억 원을 활용해 응급복구비로 총 십오억 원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이번 긴급 지원은 신청 절차 등으로 시간이 지연되지 않도록 선지원 후 정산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응급복구비는 태풍으로 많은 피해를 입은 벼 도복과 과수낙과 등에 대한 응급복구는 물론 도로와 가로수, 가로등 등 공공시설 응급복구에 소요되는 장비 임차와 인력 지원 등에 활용됩니다.
충청남도는 최근 충남 공간정보 포털을 통해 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에 따르면 땅 정보를 공유하거나 묘지 위치를 찾을 때 해당 포털을 이용하면 됩니다. 묘소 주변 풍경이 변해 길 찾기가 힘들 경우에는 모바일 공간정보 시스템을 통해 정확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땅의 토지 대장과 건축물 대장, 토지 이용 계획, 상권 시설 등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공간정보 포털은 인터넷 주소창에 공간정보 포털을 입력하면 접속 가능합니다.
전라북도가 태풍 링링으로 피해를 입은 도민을 위해 취득세와 등록면허세, 자동차세 면제 등 태풍 피해 지방세 지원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이에 도는 태풍으로 멸실 또는 파손된 건축물과 선박, 자동차 및 기계 장비를 그 멸실일 또는 파손일로부터 이 년 이내 새로 취득할 경우 취득세를 면제하고 말소 등기, 신축 건축 허가에 따른 등록 면허세도 면제합니다. 또한 태풍으로 멸실 또는 파손돼 사용할 수 없는 차량으로 확인되는 경우 자동차세를 면제합니다. 이와 함께 납부기한 연장과 고지유예, 징수유예를 최대 일 년 연장하고 체납자의 체납 처분을 일 년 이내 유예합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과 제주국제감귤박람회 조직위원회가 이천십구 제주감귤박람회 자원봉사자를 삼십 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자원봉사자 응시 자격은 만 십구 세에서 육십 세 이하의 도민 중 행사기간 내 하루 이상 참여 가능한 자로 오 일 근무 가능자를 우선 선발할 계획입니다. 모집 인원은 일일 마흔 명씩 총 이백 명이며 주차장과 종합안내소, 체험장과 전시관에서 제주 감귤박람회 행사 진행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원봉사자들에게는 봉사활동 인증서와 함께 일일 이만 원 실비 보상, 일일 다섯 명 이내 무료 관람 혜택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